안녕하십니까, 임규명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 제일 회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씨비티 필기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일부터 한 달간 필기시험이 진행이 됩니다. 지금까지 열심히 준비하신 분들 많이 긴장되실 텐데요. 만약 내가 시험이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시험 보기 일주일 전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. 이 시기 잘못 보내시면 지금까지 갈고 닦은 실력을 백 퍼센트 발휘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 시험 전 칠 일 전에 예, 준비해서 오 점 올리는 세 가지 방법 제가 오늘 알려드릴 테니까요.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첫 번째, 욕심버리기입니다. 우리 목표는 백 점이 아니에요. 자격증 취득입니다. 여러분, 자격증 취득하려면 몇 점 맞아야 되죠? 육십 점이면 합격입니다. 여러분, 자격증에 내가 몇 점 맞았는지 점수가 찍혀 나오진 않아요. 그래서 육십 점이나 백 점이나 똑같은 합격이란 얘기예요. 그래서 여러분, 지금 이 남은 칠 일 동안 뭔가 새로운 걸 공부하려고 하진 마세요. 지금까지 내가 공부했던 문제들 틀리지 않고 정확히 답을 찾는 연습하셔야 됩니다. 남은 칠 일 동안 새로운 문제를 공부하기보단 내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내용들 다시 한번 실수하지 않고 문제를 맞힐 수 있도록 공부하시는 게 육십 점을 맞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. 두 번째입니다. 환경 적응하기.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종이책만 보면서 공부하셨을 거예요. 그런데 시험은 종이로 보는 게 아니죠. 씨비티 필기 시험은 컴퓨터로 진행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, 모니터를 보면서 공부하고 마우스로 답을 찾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이 연습 어디서 할 수 있냐면 검색창에 자격검정 씨비티 웹체험 서비스 안내를 검색하시면 큐넷에서 운영하는 씨비티 웹체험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. 씨비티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꼭 검색하셔서 미리 체험을 하고 가는 게 좋겠죠. 그리고 문제 푸는 연습은 카카오톡 전취모 스터디그룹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삼원북스에서 운영하는 무제한 씨비티 문제풀이로 연습하실 수 있으십니다. 여러분, 시험은 컴퓨터로 보는 거예요. 어, 남은 칠 일 동안 꼭 웹체험도 해보시고 그리고 문제풀이 연습도 어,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세 번째입니다. 생체 리듬 맞추기. 가장 중요한데요. 여러분, 어, 사람의 뇌는 일어나서 두 시간이 지난 후에야 백 퍼센트 활성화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내가 만약에 오전 아홉 시에 시험을 본다 하시면 두 시간 전인 뭐 여섯 시 반이나 일곱 시 이 정도에 기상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내가 접수한 시험 시간이 뭐 예를 들어서 열한 시다 하면 이제부터 남은 시간은 열한 시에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시험 보러 가서 그 시간이 딱 됐을 때 뇌가 아, 이제 문제 푸는 시간이구나 이렇게 인식해서 좀 더 문제 푸는데 뇌를 최적화시킬 수 있어요. 아무래도 시험 보는데 도움 되겠죠. 이렇게 해서, 어, 시험 칠 일 전에 점수 오 점 더 맞는 방법 세 가지 알아봤습니다. 정리하면 첫째, 우리는 백 점 맞을 거 아니에요. 목표는 자격증 취득 육십 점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남은 기간에는 새로운 걸 공부하기보다는 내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거 실수하지 않고 답을 정확히 찾는 연습 해주시는 게 좋고요. 두 번째, 우리는 시험을 컴퓨터로 보죠. 그래서 CBT 시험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큐넷에서 운영하고 있는 CBT 웹체험 서비스 꼭 한번 이용해 보시고 시험 보러 가셔야 됩니다. 그리고 컴퓨터로 문제를 푸는 연습은 카카오톡에 전취모 스터디그룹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삼원북스에서 운영하고 있는 무제한 CBT 문제풀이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. 꼭 체험해 보시고 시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생체 리듬 맞추기. 여러분, 어, 인간의 뇌는 일어나서 두 시간 후에 최적화된다고 말씀드렸죠. 꼭 내가 시험 보는 시간 두 시간 전에 기상하시길 바라고요. 내가 시험 보는 그 시간에 문제를 푸는 연습 일주일 동안 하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, 이천이십육 년 일 회 CBT 필기 시험 준비하시느냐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지금부터 시험 보는 그날까지 그 남은 시간을 정말 효율적으로 이용해서 이번에 정말 후회 없는 시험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열심히 준비한 여러분 무조건 합격합니다. 이 영상의 댓글에 나는 무조건 합격한다 를 외쳐주세요. 그 외침이 여러분들의 부족이 돼서 여러분들의 원하는 결과에 큰 힘이 되어 줄 겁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에게 힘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